자, 돈을 빌릴 때는 보통 이자 약정을 하게 됩니다. 자, 2021년 7월 7일부터 이자제한법 및 대부업법에서는 최고이자율을 연 20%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 최고이자율을 초과하는 이자 약정은 무효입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지급 의무가 없는데 만약 임의로 지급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원본, 원금에 먼저 충당을 하고 원본에 다 충당이 됐으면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고이자율을 제한하다 보니까 이자라는 명칭을 쓰지 않으면 된다고 착각할 수 있는데 할인금, 수수료, 공제금, 체당금, 또 예금, 그 밖의 명칭에도 불구하고 금전의 대차와 관련해서 채권자가 받은 것은 이자로 본다는 간주이자 규정이 있기 때문에 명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대차해준 원금을 초과하는 금액은 모두 이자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돈을 빌릴 때 채권자가 특정 이자율에 따른 이자를 미리 공제하고 나머지 돈을 주는 방식. 이자제한법 제3조는 선이자를 사전 공제한 경우에는 그 공제액이 채무자가 실제 수령한 금액을 원본으로 하여 최고이자율에 따라 계산한 금액을 초과하는 때에는 그 초과 부분은 원본에 충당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을 연 20%의 이자로 대여하기로 하면서 200만 원을 선이자로 공제하고 800만 원을 받았다면 800만 원을 원본이라고 했을 때 최고이자율 20%로 곱한 금액은 160만 원인데 실제로 채권자는 200만 원을 이자 명목으로 공제를 했으니까 그 초과된 40만 원 부분은 원본에 충당한 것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채무자는 원본 800만 원에 160만 원의 이자를 합쳐서 960만 원을 변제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자제한법상의 최고이율을 초과하는 이자약정 무효로 하고 임의로 지급된 이자라 하더라도 그것을 원본에 충당하도록 규정을 두고 있는데, 자, 이러한 규정 외에 형사처벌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자제한법 제8조 제1항은 최고이자율을 위반하여 이자를 받은 경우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이 징역형과 벌금형은 병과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자제한법 위반 범죄는 공소시효가 5년입니다. 자, 그래서 채권자 입장에서는 자기 돈을 빌려주고 그 대가를 받은 것인데 최고이자율을 초과하는 부분을 무효로 하고 원본에 충당하도록 하는 규정을 뒀으면 됐지, 그것을 처벌까지 하는 것은 너무 과도한 처벌이 아니냐. 그래서 최소 침해의 원칙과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했기 때문에 이자제한법 위반 행위에 대한 처벌 규정은 위헌이 아니냐.
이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자제한법 위반 처벌 규정에 따라서 형사재판이 진행되던 중에 피고인인 채권자가 이 이자제한법 처벌 규정이 헌법에 위반된다. 그래서 위헌법률 심판 제청 신청을 하니까 법원에서는 제청 신청을 기각했고, 그래서 피고인이 직접 헌법재판소에 헌법소원을 청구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사금융의 자금조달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과도한 이자 약정은 영세한 사업자나 서민들을 신용불량자로 만드는 주요한 원인 중 하나이고, 이자제한법 위반과 같은 사금융 피해 건수가 나날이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최고이자율 초과 부분을 무효로 하는 것만으로는 그러한 폐해를 막을 수가 없다. 따라서 이자제한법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고이자율 상한을 위반하는 행위에 대해서 형사처벌을 하는 것은 입법자의 입법 재량을 벗어난 것이 아니다. 또 형벌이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정도이기 때문에 처벌 정도가 아주 엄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형사처벌까지 하는 것이 과도한 처벌이라거나 또는 침해의 최소성을 위반했거나 과잉금지 원칙에 위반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자제한법 제8조 1항 헌법소원 청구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즉 우리 헌법재판소는 이자제한법상의 최고이율 상한을 이자제한법에서 정한 최고이자율을 초과하여 이자를 받은 사람을 형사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이자제한법 제8조 제1항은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다. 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